안녕하십니까, 이의용입니다. 말이 통하는 나 만들기 프로젝트 동굴에서 광장으로, 오늘은 쓰리 브이 표현이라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쓰리 브이. 뭐가 쓰리 브이인가요? 자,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를 표현할 때요, 사용하는 것이 언어라는 것이 있고요, 언어가 아닌 것이 있어요. 언어라는 건 이제 입말, 그리고 글말, 이게 언어죠. 그러니까 글자를 쓴다든지 어떤 단어를 직접 사전에서 찾아볼 수 있는 단어를 가지고 표현을 한다든지 했을 때 입으로나 글로, 이걸 우리는 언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언어만 가지고 사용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언어가 아닌 것, 그래서 이제 non-verbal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non-verbal. 어, 그러니까 음성, 네. 음성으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음성의 높낮이, 강약 뭐 이런 걸 통해서 표현을 하죠. 또는요, 시각 표현, 시각적인 거 보여주지 않습니까? 네. 이런 거 제가 이제 이런 이런 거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또 제 얼굴을 보여주면서, 오늘 제가 라디오 방송으로 여러분께 강의하는 게 아니고 텔레비전 방송 같은 식으로 하고 있는 게 이게 시각 표현이거든요. 그 밖에 이제 어떤 공간이라든지 거리, 도구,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이 다 비언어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언어인 것을 verbal이라고 그러고 언어가 아닌 건 non-verbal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이 쓰리 브이라는 것은요, 어, verbal, vocal, visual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verbal이 아닌 것이 두 가지가 보컬과 비주얼 아닙니까? 비언어죠. 밑에 이제 verbal이 아닌 것 두 가지가 어, 보컬과 비주얼이기 때문에 이걸 합쳐서 그냥 쓰리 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verbal이라는 것은 편지나 어떤 그 에스엔에스 뭐 이런 것이죠. 여기에 이제 입으로 하는 말도 들어가요. 단어를 사용하니까. 그렇긴 하지만 이 대개 여기는 목소리의 효과라는 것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컬로 분류하는 게 좋겠죠. 목소리, 소리에 관한 것, 소리로 통화한다, 전화, 라디오 같은 게 보컬에 이제 속할 것입니다. 비주얼이라는 것은 보여주는 거죠. 비전. 이렇게 어, 모습이 눈으로 보여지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컬은 귀로 들어가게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어, 비주얼은 눈으로 들어가는 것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직접 만나서 대화를 한다든지, 어, 또 뭐 영상 통화를 한다든지 하는 것은 verbal에다가 보컬, 비주얼이 합쳐진 것이죠. 합쳐졌다기보다는 결합됐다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더하기보다는 곱하기라고 표현하는 것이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비언어와 비언어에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데요. 잘 알아야 됩니다. 예, 보컬하고 비주얼은요, 이 verbal보다 굉장히 뛰어난 게 있는 반면에 또 그렇지 못한 것도 있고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어, verbal이 더 또 뛰어난 것도 있고, 예를 들면 이제 verbal 같은 것은 글을 쓴다, 단어를 사용한다 했을 때는요, 사실과 의미 전달에 굉장히 정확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과 의미 전달에 굉장히 단어를 써야 되니까. 근데 감정과 상황 전달에는 이게 한계가 있어요. 감정과 내가 처한 상황을 표현할 방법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의 글을 보면서, 어떤 저자의 글을 보면서 그 사람의 감정 같은 것을 이해하기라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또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근데 보컬이나 비주얼은요, 감정이나 상황 전달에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목소리 금방 나타나요. 또 표정에 바로 나타나고. 그런데 이제 이게 앞서 말씀드린 verbal이라는 그것이 사실과 의미 전달이 효과적이긴 하지만 그걸 더 효과적으로 해주는 데는 보컬과 비주얼이 같이 받쳐줘야 된다는 거죠. 이 두 가지가 받쳐주면 세 가지가 쓰리브이 커뮤니케이션, 쓰리브이 표현이 돼가지고 굉장히 효과적으로 상대방한테 전달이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결합이 돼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verbal도 잘 알아야 되겠지만은 어떤 거기에 내 감정과 현재의 상황을 갖다가 거기에 반영하기 위해서는, 표현하기 위해서는 보컬과 비주얼을 어떻게 내가 활용하는가, 그 구사법, 표현법도 잘 알아두셔야 한다는 이야기죠. 쓰리브이 맞춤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쓰리브이 맞춤법이라는 것은 어, verbal하고 보컬이 맞아야 되는 거죠. 어, 나는 슬프다 그러는데 막 웃으면서 슬프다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 또 막 웃는 얼굴로 나는 슬프다 하지 않는다는 거죠. 네. 그리고 높게 이렇게 말이지, 높게 그러지 않어요? 높게, 낮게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거죠. 환하게 웃으며 이러지 않는 거죠. 환하게 웃으며. 비주얼, 보컬, verbal이 세 개가 잘 일치가 되는 걸 우리는 맞춤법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네, 불일치됐을 때 이게 혼란이 오죠. 어, 말로는, 말로는 좋다고 그러는데 표정이 전혀 아닌 거예요. 그럼 우리 눈치를 봐야 되잖아요. 아, 한참 고민하게 되는. 아, 이게 말, 말하고 표정이 다르다는, 속마음은 다르다. 그래서 이제 이게 verbal, vocal, visual이 하나로 일치되는 그런 표현법을 우리가 갖춰야 되고 상대방이 이것을 잘 읽어낼 줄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헬렌 켈러라는 사람은 맹인인 나는 맹인이 아닌 당신에게 한 가지 힌트밖에 줄 수 없다. 내일이면 시각장애인이 될 사람처럼 당신 눈을 사용하라. 소통하는데 눈을 사용하라는 것이죠. 다른 감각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다. 내일이면 청각장애인이 될 사람처럼 그렇게 새들의 노래소리를 들으라. 예, 귀를 잘 활용하라는 겁니다. 마치 내일이면 다시는 아무것도 못 만지게 될 사람처럼 모든 것을 맡으며 그 촉감을 즐기도록 하라. 마치 내일이면 아무 냄새도 맡지 못하게 될 사람처럼 그렇게 꽃에, 꽃의 향내를 맡고 음식의 냄새를 어, 맡도록 하라. 이런 얘기를 해줬습니다. 우리에게 이 주어져 있는 그 어떤 감각기관들 있잖아요. 의사소통의 도구들. 이걸 정말 충분하게 잘 활용하는 것. 이게 우리 인생을 풍요롭게 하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메르비언 법칙이라는 거 아시죠? 상대방에게 내가 뭔가 소통을 할 때 소통의 효과에 영향을 주는 게 뭐냐? 여기 얘기하는 verbal, verbal. 이거는 칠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저의 목소리, 청각적인 요소가 삼십팔 퍼센트고 시각적인 요소, 저의 이 표정이라든지 이 눈에 보이는 이것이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거죠. 근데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강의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시각적인 요소인 것 같습니다. 저의 외모라든지 표정, 그리고 제 입은 옷, 이런 것들 등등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저의 이 목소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겠죠. 그리고 이제 제가 어떤 법을 사용하는 언어가 굉장히 말하자면 상스럽지 않고 뭐 어떤가 하는 그런, 그런 부분이 한 칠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물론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이것은 굉장히 오래전에 연구한 결과인데 이걸 상당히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런데 오늘날은 이것은 상당히 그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참고로 그렇게 말씀드리는 건데, 특히 면접 같은 거 볼 때는 어 제일 그 중요한 게 저는 그 목소리가 아닐까 생각해요. 목소리에 모든 게 나타나잖아요. 그 다음에 표정이고요. 그리고 태도와 옷차림 같은 거예요. 시각적인 것이죠. 결국 합쳐서. 그리고 대답하는 내용. 근데 우리는 보통 면접 보고 나면, 나면 나 면접 잘 봤어 하는 건 뭐죠? 말의 내용. 막히지 않고 말을 잘했다고 하지만 면접자에게 미치는, 면접 그 판정하시는 분들에게 미치는 영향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목소리와 표정과 태도, 옷차림 이런 거라는 거, 이걸 좀 우리가 생각하시면 훨씬 좋겠습니다. 어, 어쨌든 언어도 굉장히 잘 사용해야 되겠죠. 이제 비언어도 사용을 잘 하셔야 돼요.
말씀드린 대로 메시지의 내용과 음성 언어, 행동 언어를 일치시키는 게 중요하다. 두 번째는 불필요한 표현이나 무의미한 습관적인 것도 표현 있잖아요. 소리나 동작 같은 걸 삼가라는 거죠. 뭐 계속 이렇게 손을 흔들면서 말한다든지 눈을 깜짝깜짝 한다든지 소리가 난다든지 이런 것. 감정을 표현할 때는 표정으로 나타내야 되는 겁니다. 표정으로 나타내지 않으면서 이 말로만 하면 상대방이 그걸 이해하기 쉽지 않다. 위치나 방향을 표현할 때는 저기, 여기, 삼, 삼 미터 앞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저기, 저기라든가 저 위에 라든가 이렇게 손짓이나 시선을 잘 활용해 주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이라는 거죠. 세 명 할 때도 세 명 하지 말고 멀리서 들으면 네 명으로 느껴지냐? 네. 세 명이라고 손가락을 표시해 주면 좋겠고, 네. 모양을 표현할 때도 동그란, 네. 복잡한 메시지 표현할 때는 어떤 소품 같은 걸 만들어서요. 소품을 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면서 여기에 나와 있는 그림이나 이런 걸 통해서 같이 더 친절하게 설명해 주는 것, 보조도구를 활용하는 게 비언어를 잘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가 상대방에게 나를 표현할 때는 세 가지가 있다는 걸 오늘 말씀드렸죠. 버벌이라는 기본적인 언어를 가지고 표현하는 방법이 있고, 그래서 음성적인 부분하고 시각적인 부분, 그 세 가지가 합쳐졌을 때 쓰리 브이가 된다. 오늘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렛츠 통!